이번에는 경매 물건으로 산 구억 빌라들이 아닌 신축 빌라를 구입한 물건들을 소개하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지금부터 제가 분양받은 신축빌라 중 총 네 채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. 분양받은 이유, 투자 목적과 방향성, 투입된 투자금 등은 먼저 물건들을 빠르게 소개해 드리고 나서 전체적으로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우선 첫 번째 물건입니다. 여기 날짜를 보시면 올해 일월달 이때 분양받은 신축빌라입니다. 주소지는 서울시 강서구 등촌동에 소재했고요. 강서구라면 아까 제가 경매 낙찰받은 부천시 고강동에서 바로 옆에 붙은 지역이죠. 차로 오 분이면 강서구 진입합니다. 이 물건은 방 세 개, 욕실 하나, 반지탄 구조의 빌라입니다. 현재 전세 세입자 거주 중이고요. 그럼 이곳의 위치를 한번 볼까요? 황금노선 구 호선 등촌역 칠 번 출구, 여기서 도보로 삼 분 거리에 있습니다. 주변에 초, 중, 고가 학교들이 여러 보이죠. 그리고 등촌동은 이번에 새로 들어선 그 신도시 마곡지구와도 인접해 있죠. 반사이익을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동네입니다. 믿고 들어가는 황금노선 구 호선인 겁니다. 계속 갖고 갈수록 득보는 효자 노릇 해줄 물건이라 생각합니다. 이번에는 강서에서 강동으로 넘어옵니다. 주소지상 서울시 강동구 천호동에 위치해 있고요. 이것은 작년 십칠 년도 칠월에 분양받았습니다. 방 두 개, 욕실 하나짜리 일반적인 신축빌라 투룸 구조이고요. 그런데 여기 보시면 옵션이 보이죠? 붙박이장, 인덕션, 에어컨, 냉장고, 세탁기, 풀옵션 투룸입니다. 현재 전세 세입자 거주 중이고요. 그럼 또 위치를 한번 볼까요? 우선 강동구는 강남 사 구에 들어간 동네입니다. 집값이 계속해서 많이 올랐고 지금도 오르고 있습니다. 먼저 암사역 이 번 출구에서 삼 분 걸립니다. 그 옆으로 초등학교, 중학교가 보이네요. 천호공원도 있습니다. 위로는 암사 종합재래시장이 있고요. 좌측으로 가보면 광나루 한강공원이 있습니다. 이 안에는 수영장, 테니스, 테니스장, 축구장, 농구장 등이 있고요. 차로 이동할 때는 올림픽대로와 이 올림픽대로와 강변북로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천호역 쪽으로 나오면 뭐 백화점과 이마트, 아울렛, 뭐 극장 등 다양한 생활 편의시설들이 밀집해 있죠. 자, 이번에는 서울에서 벗어나 위로 조금 올라가 보겠습니다. 바로 의정부입니다. 의정부시 의정부동이고요. 올해 몇 개월 전에 분양받은 물건입니다. 조금 놀라실 수도 있으실 건데요. 저는 이날 한 번에 두 채를 분양받았습니다. 여기 보시면 삼백이 호, 삼백이 호고 또 두 번째 또 사백이 호가 있죠. 두 채를 분양받았고요. 이곳은 일반 빌라가 아닌 도시형 생활주택이란 건축물이고요. 그 중에서도 주거용 오피스텔을 분양받았습니다. 두 채 다요. 이 주거용 오피를 정확히 잘 모르고 이해 못하시는 분들은 그냥 뭐 오피스텔이란 말만 듣고 꺼려하시는 분들도 가끔 있으세요. 그냥 그 단어만 듣고 거부 반응을 보이시는 겁니다. 아는 사람들은 이렇게 아무렇지 않게 투자를 합니다. 한 번에 두 채던 네 채던 여덟 채던 뭐 말이죠. 아무튼 저는 이날 주거용 오피스텔을 두 채 한 번에 분양받았고요. 이곳은 방 세 개, 욕실 두 개짜리 넉넉한 사이즈의 형태의 집입니다. 그럼 위치가 궁금하죠? 어디 붙어있는 뭔데 두 채나 분양을 받아? 여기에 붙어 있습니다. 의정부역 칠 번 출구 도보 삼 분 거리입니다. 상업지구 땅이라 앞으로 미래가치가 높습니다. 의정부는 여기에 미래가치가 몇 배로 더 좋아질 호재가 있죠. 바로 수도권 광역급행열차 지티엑스 신호선 수혜지입니다. 혹시라도 아직 지티엑스를 모르고 계신 분들은 검색창에 쳐보시면 정보가 수두룩하게 나옵니다. 참고로 이 지티엑스를 의정부에서 타면 강남까지 십삼 분이면 도착합니다. 기존에 칠십삼 분 걸리던 걸 한 시간이나 단축해서 십삼 분 만에 도착을 한답니다. 아, 서, 서울역까지는 팔 분밖에 안 걸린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제 경매 물건 중 아파트 재개발 단지가 되고 있다고 말씀드렸던 그 부평역도 지티엑스 비노선이 들어선다고 말씀드렸죠. 부평역에서 서울역까지 십 분 내로 소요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의정부 지티엑스 다음 역인 강북역, 도봉구 창동에는 이미 엄청난 개발 호재가 있죠. 서울 아레나, 도시재생 뉴딜 사업, 스마트 문화지식센터 등 엄청난 개발 호재가 있습니다. 창동에요. 지금 사업이 본격화되고 있고요. 그런 창동역이 의정부와 한정거장 차이밖에 안 납니다. 솔직히 제가 창동 쪽에 투자를 하고 싶었는데 제 투자금 자본력과 시기적으로 안 맞아서 좋은 기회를 놓치고 지금까지 아직 투자를 못하고 있습니다. 이 부분이 제일 아쉽긴 합니다. 뭐 아무튼 굳이 표현하자면 꽝 대신 닭으로 저는 의정부 초역세권에 두 채를 사뒀네요. 하지만 제가 이곳 의정부 신축빌라 현장에 투자를 한 결정적인 이유, 엄청난 이유가 있습니다. 잠시 뒤에 밝히도록 하고요. 이렇게 제가 분양받아서 투자하게 된 신축빌라 네 채를 골라 소개해드렸습니다. 자, 그럼 표를 보면서 총 정리를 한번 해보죠.